아프리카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한 이천십구 년 정조대왕 능행차 공동재현 경기 구간 전면 취소, 제오십육 회 수원화성문화제 대폭 축소 입장을 발표합니다. 수원화성문화제 추진위원 공동위원장입니다. 아프리카돼지열병 확산에 관련 제오십육 회 수원화성문화제와 정조대왕 능행차 공동재현 개최 여부에 대한 시민추진위원회 결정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원시는 경기도의 수부도시로서 본 결정을 내리기까지 수많은 고심과 논의 끝에 아프리카돼지열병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정조대왕 능행차는 경기도와 수원시가 추진하는 구간을 전면 취소하겠습니다. 제오십육 회 수원화성문화제는 대폭 축소하여 개최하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동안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확산 추이와 관계기관, 수원시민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서울 창덕궁을 출발하여 경기 남부 지역인 화성을 관통하는 정조대왕 능행차 공동재현은 돼지열병 방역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경기도와 뜻을 같이하여 전면 취소하게 됐습니다. 수원 화성문화제는 오십육 년간 끊임없이 개최되어 왔으며 시민추진위원회 중심으로 범시민 기부 캠페인을 통해서 많은 수원시민들이 기부에 적극 동참해 주셨으며 모금된 기부금으로 시민들이 직접 기획하고 운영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해왔습니다. 따라서 반면, 반년이 넘긴 수원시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만들어온 수원화성문화제는 방역 대책을 철저히 마련해 대폭 축소하더라도 추진해야 한다고 결정하였습니다. 축소 내용은 시월 삼일 행궁광장에서 개최 예정인 개막공연 있습니다. 개막공연 품이라고 그랬는데 품을 취소합니다. 음식 짬밥 발생으로 해서 위험 요소를 사전 예방하고자 수원문화제 모든 음식 부스 운영도 취소하겠습니다. 돼지 열병으로 인한 축산농가의 두려움과 확산 방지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관계기관의 우려에 깊이 공감하며 돼지 열병이 추가로 발생할 경우 수원문화제는 행사는 전면 취소하겠습니다. 올해 정조대왕 능행차를 기다려온 수원시민과 국내외 관람객들에게는 정중하게 양해 말씀드리면서 내년에는 평화롭고 행복한 분위기에서 만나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민추진위원회와 수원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기를 백삼십만 수원시민과 함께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 수원화성문화제 추진위원회 공동위원장 김훈동. 감사합니다.